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특이한 아이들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문자 주문, 전화 주문 해주시면 안전하게 배송해 드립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아이 굉장히 특이하죠? 초록색, 진한 초록색 바탕에 이렇게 하얀 무늬가 전체적으로 있습니다. 잎장마다, 새로 나오는 잎장마다도 이렇게 무늬가 예쁘게 들어서 나옵니다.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가격은 그리 에, 비싸지 않고 아주 착합니다. 이 아이 천사의 눈물입니다. 이 아이는 자랄 때 자라는 특징이 키는 안 자라요. 키는 안 자라고 높이 자라지 않고 옆으로 퍼져가며 자랍니다. 자구를 다는 것도 아닙니다. 혼자 단독으로 자기 몸을, 자기 몸을, 몸집을 키워가면서 자라는 아이입니다. 계속 계속 속에서 새 잎장이 나오면서 몸집이 둥둥해지죠. 키는 안 자라고 그 상태로 옆으로 몸집만 늘려가기 때문에 훨씬 더 멋이 나옵니다. 자, 요런 아이 천사의 눈물 이만 원 드립니다. 이 아이는 제가 지난 봄에도 여러분들에게 보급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그때는 이 아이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였어요. 이 아이는 조금 큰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. 키우시기 엄청 편해요. 베란다 놓으시고 키우셔도 되고요. 겨울에도 약간 추위를 좋아하죠. 아가베 종류이기 때문에 추위에 굉장히 강하, 강합니다. 자, 이런 아이들 요즘에 또 아가베 계통이 굉장히 많이 유행을 하고 있죠. 그 이유는 키우기가 편해서였을 거예요. 키우시기 엄청 편한 아이입니다. 천사의 눈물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아이 잎장이 아주 특이해요. 이 아이도 잎장에 보시면 이렇게 볼록볼록 하면서 가시자리가 있는데요. 가시가 뭉툭하고 짧아요. 별로 찔리지는 않는 가시입니다. 그런데 이 아이 계절 따라서 아주 이쁜 짓을 합니다. 겨울이면은 이 가시자리가 새빨갛게 색이 들어요. 그래서 굉장히 아주 겨울이면은 멋있습니다. 추운 시절, 추운 계절에는 이 아이가 지금보다 훨씬 더 멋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 아, 가시가 이렇게 뭉툭해서 또 그 멋이 있죠. 엄청 멋이 있고 좀 특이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아가베 종류입니다. 크로코다일입니다. 이 아이 크로코다일 가격은 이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. 좀 특이하고 쉽게 만나지는 못하는 아이였습니다. 이 아이. 자, 크로코다일입니다. 키우시기는 엄청 편해요. 그냥 어, 겨울에도 베란다에 약간 추운데 놓으시면은 오히려 더 잘 됩니다. 더운데 놓지 마시고 추운데 놓으세요. 아주 잘 됩니다. 크로코다일 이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. 횃불 형태로 자라 올라갑니다. 횃불 형태. 자, 조금 멀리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횃불 형태로 자랍니다. 멋이 있습니다. 자, 크로코다일 보여드렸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이 아이는 길상천입니다. 길상천. 얘도 아가베죠? 아가베 종류인데요. 이 아이 엄청 묻어나요. 너무너무 묻어납니다. 제가 길상천이 좀 키우다 보니까 엄청 오래된 아이가 있었는데요. 이 아이 너무 커서 제가 구석 쪽에다 놨어요. 그래가지고 멀리 있어서 그냥 멀리서 이렇게 찍어드립니다. 이렇게 길상천이 이렇게 멋이 있습니다. 좀 멀리서 이렇게 찍기 때문에 화면에 제대로 나올래나 모르겠는데요. 아주 이 아이가 굉장히 귀족스러운 아이예요. 실버색, 은색의 이렇게 몸통을 가지고 있고요. 이렇게 어, 끝에 새까만 발톱이 아주 새까마서 은색의 까만 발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운 아이예요. 길상천이 이렇게 자랍니다. 이 아이도 자구는 잘 안 쳐요. 잘 안 내는데 혼자 몸으로 이렇게 몸집을 키워가요. 자, 길상천. 제가 여러분에게 판매할 아이는, 이 아이는 너무너무 커서 혹, 어, 원하시는 분이 있지만, 있, 있겠지만도 보내드리기가 힘이 들어요. 이거는 제가 그냥 가지고 있겠고요. 이 아이 엄청난 사이즈죠. 자, 그래서 자, 오늘 판매할 아이를 똑같은 길상천에서 오늘 판매 보내드릴 아이를 보여드릴게요.
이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. 자, 제가 먼지가 묻은 채로 그냥 사진을 찍어서 좀 죄송한데요. 그렇다고 이 아이들 일부러 닦아가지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냥 이대로 보여드립니다. 길상천, 이 아이들이 새로 위에서, 속에서 새로 나오는 잎장마다 이제 깔끔하게 나오죠. 이 끝에 있는 오래된 아이들은 조금 지저분해 보여요. 그러나 그 아이들은 나중에 정리해 내시고 속에서 새 아이들만 받아가면서 키우시면 굉장히 멋있습니다. 길상천 이 아이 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. 아주 멋있습니다. 자라면서 자라면서 속에서 자꾸 새 잎장이 나오면서 이제 몸집이 비대해지죠. 그러면서 멋이 나옵니다. 길상천입니다. 여러분 지금 이 아이 아가베 티타노타입니다. 아가베 티타노타. 유명한 아이죠. 지금 한참 인기 가도를 달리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대품 사이즈입니다. 대품 사이즈인데 저렴이 보내드립니다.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. 아가베 티타노타 대품 사이즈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. 이 아이도 똑같이 엄청 키우기 편해요. 조금 전에 설명드린 그 아이들 같이 추위에도 강하고 어느 정도 물도 조금 필요로 하고, 자, 아가베 티타노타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. 사이즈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. 자, 아가베 티타노타였습니다. 자, 이런 아이들 똑같은 아이입니다. 아가베 티타노타 잎장이 아주 매력이 있는 아이죠. 그 옆에 아가베 종류입니다. 오색만대입니다. 오색만대. 이 아이도 사이즈 좋은데요. 어, 오색만대. 화려하죠? 이 아이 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오색만대. 계속해서 자라면서 잎장수가 늘어나면 훨씬 더 멋이 있습니다. 지금 현재도 작은 아이 아닙니다. 자, 이런 아이 오색만대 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화려하고 예쁘죠? 자, 이런 아이 엄청 키우기 편하죠. 이 아이들은요, 물에 물러 죽을 일도 없고요. 또 겨울에도 추위에 강해서 아주 그냥 추위에 그냥 내번져둬도 됩니다. 웬만한 우리 한국 기후에서는 베란다 안에서 너무너무 잘 되는 아이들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아가베 종류를 좀 제가 보여드렸는데요. 아직도 앞으로 보여드릴 아가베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오늘은 아가베는 이렇게 끝내고요. 다음 발기아눔입니다. 발기아눔 사이즈 큰 아이입니다. 모두 한 몸이고요. 노란 꽃이 아주 샛노란 꽃이 피어줍니다. 근데 식구가 엄청나게 많아요. 엄청나게 많아요. 한 화분에서. 자, 이 아이들 만 삼천 원씩 보내드립니다. 아주 저렴하게 여러분들에게 보급하고 있습니다. 만 삼천 원씩 보내드립니다. 다 한 식구입니다. 이 아들 발기아눔 만 삼천 원입니다. 술코레부티아입니다. 주황색의 꽃이 펴주죠. 슐코레부티아 모두 한 뿌리에서 한 식구가 이렇게 여러 식구가 살고 있습니다. 한 가족이, 한 가족이 여러 식구가 살고 있습니다. 슐코레부티아 사만 원 드립니다. 아주 사이즈 커요. 이 아이 큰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모양이 잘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한 식구가 한 화분에서 웅닥웅닥 살고 있는데요. 아주 대품들입니다. 어, 이 모양 좀 보세요. 어, 서로 엉겨 붙어 가지고 엄청난 모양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건강해요. 사만 원 드립니다. 리자드 스킨입니다. 리자드 스킨인데요. 굉장히 대품 사이즈예요. 이 아이. 아, 대품 사이즈로 리자드 스킨에서는 이보다 더 큰 아이는 없습니다. 식구가 굉장히 많이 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. 완전 초대가족이에요. 자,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리자드 스킨 굉장히 엄청난 많은 식구가 살고 있어요. 사이즈가 크고요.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요 아이, 예, 앞으로는 요 아이가 색감이 더 화사하게 바뀔 겁니다. 자, 자, 요런 아이들 나중에는 색감이 아, 주황색, 황갈색 요런 색깔로 바뀌게 되죠. 그러면은 더 예뻐요. 지금보다.
지금은 이 아이 좀 그늘에 있습니다. 그늘에서 색깔을 못 내고 있어요. 네, 이제 햇빛으로 나가고 날씨가 조금만 더 쌀쌀해지면 이 아이 엄청나게 색깔이 예뻐요. 자, 리자드 스킨 이만 오천 원짜리 보내드리, 보여드렸습니다. 화이트 레부티아입니다. 화이트 레부티아. 오늘 조금 제가 큰 사이즈를 보여드리네요. 자꾸. 자, 라이, 화이트 레부티아 이 아이 사이즈 엄청 커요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단도 높습니다. 자, 한 식구에 이렇게 단이 높게 있고 식구 많고, 자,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. 이 아이가 꽃이 폈다 하면은 장관이죠. 자, 화이트 레부티아입니다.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. 사이즈 참 좋으네요. 자, 모두 한 식구고요. 굉장히 단단합니다. 엄청 단단해요. 건강하다는 뜻이죠. 엄청 건강합니다. 화이트 레부티아 식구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나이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식구 많이 늘려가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식구를 늘렸어요. 그래서 단이 좀 있습니다. 꽃이 피면은 아주 멋지게 동산으로 꽃이 피죠. 말 그대로 꽃동산을 이뤄줄 겁니다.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. 조금 작은 애로 이제 왔습니다. 기선옥입니다. 이 아이는 기선옥 중에서도 하얀 꽃이 피워주는 백화 기선옥입니다. 백화 기선옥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. 꽃봉오리들 있습니다. 꽃 피려고 이러고 꽃봉오리들 있죠? 수입으로 들어온 아이고요. 뿌리 좋아요. 현재 뿌리 좋아요. 자, 백화 기선옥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. 가시 없는 선인장 원하시면 이런 거 데려다 키우셔도 돼요. 백화 기선옥 만 원입니다. 요 아이들 세포 좀 보세요. 섬세하죠? 아주 야무지고 섬세합니다. 이 아이는 소형종이에요. 소형종 월세계입니다. 실생으로 자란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어, 세월은 많이 먹었어도 이렇게 작아요. 빨리 안 커요. 더군다나 실생이니까요. 그런 대신 더 건강하게 자란다는 것도 있죠. 실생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 월세계 실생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꽃이 요 정수리에서 새빨간 꽃이 아주 아주 새빨가요. 진하게 새빨간 꽃이 조그맣게 귀엽게 피어요. 월세계 실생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이제는 몇 아이 안 남아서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. 먼저 이만 팔천 원 나갔던 아이들입니다.
요 아이요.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월세계랑 비슷하지만 다른 아이예요. 백조입니다. 백조. 요 아이는 실생인데요. 백조같이 그렇게 소형종이에요. 근데 꽃이 틀리죠. 자, 요 아이 백조. 월세계보다는 한 등급이 위라고 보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 선인장은 다 등급 있는 거 아시죠? 선인장도 국민 선인장이 있는가 반면 시장표 선인장이 있는가 반면 또 매니아급 선인장이 있는가 반면 또 거기보다 더 매니아급에서도 또 등급이 또 바뀝니다. 자, 제가 잘 모르시는 분한테는 설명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. 쌀로 비유를 합니다. 쌀은 다 똑같은 이름으로 쌀이지만 쌀이 가격이 다 틀리죠? 그렇듯이 선인장도 그렇게 선인장이지만 다 가격이 틀리고 등급이 틀립니다. 소고기에서 등급 틀려서 가격 틀리듯이 똑같습니다. 그러면 그때서 이해를 하십니다. 자, 선인장 세계도 그렇죠. 등급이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 백조의 실생입니다. 가격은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. 소형종이고 굉장히 귀엽게, 귀하게, 귀엽게 자라는 아이입니다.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한 아이들 몇 아이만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어요. 제가 방송을 자주자주 하는 관계로 방송 시간은 좀 짧게 갑니다. 대신 방송을 자주 하죠. 자, 여러분들 심심하시거나 무료하시거나 궁금하시거나 자, 관심이 있으시거나 저희 금비선인장 구독, 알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아, 자주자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한 시간 즐거웠습니다. 행복하세요.